어떻게 방법이 없는 거야. 근데 거기 세면대가 있잖아.
아, 아, 설마 설마. 잠깐만, 자연인 메타로 간 거예요? 잠깐만.
옛날에 이 벽이 동굴 모양이었던 거 기억하시죠? 에스컬레이터 올라갈 때도 이거 다 동굴이었거든 옛날에. 그러면은 이 동굴 모양이 이렇게 똑똑똑 서보고 맨날 그랬는데. 아, 진짜 전도연 씨 너무 이뻐. 그 어제 이제 공연 끝나고 쫑파티를 했는데 저는 컨디션이 별로 안 좋아가지고 조금 일찍 귀가를 했어요. 근데 우리 뽀구미 남자하고 우마이 군이 아침 여섯 시까지 술을 먹어서 지금 개개거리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불러냈어요. 불쌍한 솔로 새끼들 해장은 또 시켜줘야죠. 좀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애들이 오면서 속이 안 좋아가지고 잠깐 버스에서 내린다는 놈도 있고, 친구들 만나서 다시 카메라 켜겠습니다. 투둥 투둥. 살아있냐? <laughs>
어.
절대 지각하지 않는 뽀구미 분께서
이 정도면 얘가 살아있는 것도 신기한 거야.
맞아.
진짜 나온 게 기적이다.
어.
말은 할 수 있습니까?
아, 나 뭔가 오늘 많이 못 먹을 것 같은데.
아, 야 오늘 이 컨디션으로 무슨 무에타이를 가.
돈 냈잖아요.
무에타이 할 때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막 이렇게 이렇게
아, 여기 자세도 안 나오네. 아.
이거요 이거.
어, 근데 진짜 그렇게 하면 토 나올 것 같아, 나. 우와, 여기 뭐야?
이 충무로가 그 레트로한 느낌이 나.
오, 되게 좋다, 여기.
술 먹기 진짜 좋아. 여기가 인연시장이라고, 여기가 또 낮술의 성지야. 딱 보이지 벌써.
아, 회 먹고 싶다.
딱 보이지. <laughs> 못 먹겠다며, 국물 먹겠다며. 방금 전까지.
아니, 보니까 회가 싹 땡기네.
아니 좀 전까지 어 죽겠어요 말하다가.
아, 회가 쓱 땡기는 걸 어떻게 해요?
가격들 봐봐. 가격들도 나쁘지 않아.
음.
아, 고향 친구들 오면 여기 데리고 와야겠다.
음.
역시 서울 살아본 사람이 알아.
진짜.
그래서 내가 너희들 시골이라고 하는 이유를 알겠지.
아, 야, 웬만?
어, 가제트다 가제트.
어, 그러네.
애들이 재밌어 하니까 너무 좋다. 지금 우리가 갈 때는 바로 이 황평집이라고 오래된 데야.
닭곰탕?
와, 이거 얼마나 오래된 거예요?
들어가 볼까? 지금 몇 시야?
오십오 분.
되나 여쭤볼게. 사모님, 사모님 지금 돼요? 아, 네.
아, 들어오시면서 돼요 물어봐.
아, 그래서 아니 이게 사모님이 기분으로 주신 거야. 내가 달라는 게 아니라.
아, 일부러 그런 거죠, 저.
아니, 기본찬 세팅해 주시는데 이게 나오니까 애들이 지금 기절하려고 그랬어요. 여기 닭곰탕 먹다 보면 어 뭐지 이거 확 풀리는 느낌? 그러면서 진짜 한 잔 할까? 고민된다.
드릴게요.
우와, 대박.
음, 맛있겠다. 틈 먹는 우마이군.
살짝 넣어야겠다.
넣어야 돼.
마늘 향이 확 있네.
다대기 두 숟가락. 경성부 사람들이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
맑은 국물에 고춧가루 떠다니잖아. 싫어.
아, 원래 이렇게 고춧가루 둥둥 떠다녀야지 맛있는 거야.
음, 맛있다.
어때?
음, 좋아요. 음, 이거 너무 맛있다.
손님 찾는 거 봐.
그러니까요. 바로 바로 들어오네요. 아저씨 되자마자.
음.
우리 국밥충들은 무조건 말아. 이렇게 해야 이게 국물이 더 이게 진국 같은 느낌이 나.
아. 이제 눈에 생기가 돌아요. 소주 하나 시킬까요? <laughs> 아니야.
아, 싫어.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아, 어. 음, 이거 맛있을 것 같아.
이거 맞아, 이렇게 먹는 거 맞아.
너무, 너무 맛있을 것 같아.
맞아 맞아 맞아. 역시 먹을 줄 알아. 하지만 딴 데 가서 여자들 있을 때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진짜 웃겨. 알겠어, 알아서 할게요.
취했니? 취했어 아직도?
아, 예, 완전 해장이 진짜 너무 잘 되네요. 우마.
야, 너는 진짜 젊다.
아니 그리고
모든 게 그냥 리셋된 느낌인데? 술도 그렇고 밥도 그렇고.
그쵸.
와, 진짜 젊다.
아직 저는 이십 대잖아요.
와, 아, 진짜 부럽다, 부러워. 얘 이제 서른 됐다고 얘만 벌써 달라지는데.
젊음이 좋아.
한 잔 먹자. 못 먹을 것 같이 하더니 얘야 뭐 원래 잘 먹지만 완전 순삭이네, 순삭.
삼공. 완식 많이 못 먹을 것 같은데.
아, 뚜둥. 맛집을 많이 알면 진짜 여자들이 진짜 좋아한다니까. 너희 그새 까먹었지, 천천히 걷는 거.
떴네요.
역시 강력크다.
어.
역시 강력 크다.
천천히 걸어, 야. 천천히 걸어. 천천히 걸어. <laughs> 형 얼굴은 왜 그래? <laughs>
문 닫혔는데?
아, 파리까지 왔는데? 너 메가커피, 너 스타벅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스타벅스 가자.
수박 이김.
어.
수박이 짱임.
경원이 화장실에서 숙취 해소하는 것 같은 느낌 들지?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전쟁 중이에요.
맞지?
네.
운동하지 마. 야, 오늘 사우나 나갔다 우리 집에 가서 자자. 게임이나 하고.
차 끌고 갈까 고민 중이에요.
집에 다시 갔다가?
네.
왜?
아, 준비해서 가야죠.
뭘 준비를 해, 그냥 대충 가지 남자끼리.
너도 잘 준비하고 올 거야 그러면?
야, 이거 저도 가, 갔다 오는 게 저도 마음 편하긴 하죠.
음.
아니 뭘 잘 준비를 뭘 한다는 거야? 칫솔 다 있고 자고 그냥 가면 되는 건데 집에.
아니,
통전기랑 스킨로션, 속옷.
속옷도 있고.
아니 뭐 하루 종일 있을까 진짜.
아니, 그거 저희 성향인 거예요.
그럼 내 빤스 빌려줄게.
아,
아, 싫어요. 아, 형 왠지 트렁크 입을 것 같아요.
어 맞지? 나 트렁크야.
들어오지 안 입고?
드로즈를 입었었지.
네.
삼각도 있고.
네.
너희는 아직 젊고 항상 기회가 열려 있으니까. 나는 너희랑 좀 다르다니까. 나는 목련 아니 목련?
형 울지 마.
앞에 노랗게 어 오줌 약간 저리면은 앞에 노래지는 거. 나는 그거 입어도 크게 내 인생 다르지 않아.
아이씨.
내 빤스를 누구에게 보여줄 일이 없다.
아, 뭐야? 뭔 소린가 했네, 목련.
아, 옛날에 나도 팬티 신경 썼거든.
와. 진짜 최악이다, 형.
어, 근데 지금은 에휴,
아니요, 저희 사람답게는 살아야죠.
아니 트렁크 입으면 괴물이니?
아니, 이 목련 얘기했잖아요.
아, 목련 입고 앞에 노랗게 다 이렇게 노랗게 어, 팬티가 이렇게 돼도 내 인생 변하지 않아.
냄새만, 냄새만 나. 아우.
아, 숨 쉬는 게 감사할 뿐이다. 앞에 이렇게 빨간 태그 같은 걸로 목련 이렇게 써 있었어. 한글로.
어, 우, 저 그거는 기억이 안 나요. 네.
너희 없었지? 우리 때 있었다니까. 내가 구십팔 년에 군대 가, 아니 구십육 년에 군대 갔으니까 구십육 년에 입다가 구십칠 년 구십 점에 브레이브맨이라는 그런 게 나왔던 건데.
구십육 년? 나 세 살 때.
참고로 제가 구십육 년생입니다.
우리가 형 놀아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여기서 너희 정말 착하다니까.
음.
야, 너 오늘 진짜 남친 룩인데?
그쵸.
어, 너 완전 남친 룩이다.
저 원래 저 원래 패션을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입니다.
너 약간 힙합하는 애 같아. 너 빈지노 같은 느낌이야 오늘.
이런 게 찐 리얼 힙합인 거 알죠?
그냥 관리 안 하고지 뭘 힙합이야, 힙합은 씨.
진짜 이 리얼 얼굴.
나 빈티노, 부티노,
부티라노.
부티나노. 선배, 선배 뭐예요?
늑티노. 이로써 과학이다 이거는 진짜. 술똥은 존재한다는 거. 내가 니네들 신뢰하는 거 알지? 비하인드 얘기해줄게. 어제 림스치킨에서 그 배가 아픈 거야.
아, 예. 네.
그 화장실을 딱 갔어. 삼겹살 먹고 이게 이제 좀 컸나 봐. 내가 원래 삼겹살 좀 이렇게 먹으면은 자주 이렇게 하, 이렇게 배가 아프거든.
음. 네.
그래서 화장실 림스치킨 그 화장실 딱 앉았는데 파파파파 파파팍 하는 거야.
네.
아 하고 딱 갔는데 휴지가 요 한 두, 두 조각 정도도 안 돼. 한 조각 반 정도가 있는 거야.
그래야지. 그래서.
근데 이게 파파박 파파박은 많이 축축하잖아.
그렇죠.
그래서 그 종이를 살짝 살짝 접어가지고 <laughs> 이렇게 닦았는데 정말 이거 되겠냐고.
안 되죠.
안 되지. 근데 거기 화장실이 이렇게 안으로 여는 거면 내가 팔을 이렇게 해서 야 누구 휴지 좀 줘. 근데 휴대폰도 밖에 있고
어.
네. 아, 아 휴대폰도 안 들고 왔구나.
와, 씨.
<laughs> 그리고 어디 방법이 없는 거야. 근데 거기 세면대가 있잖아.
아, 아, 설마.
아, 설마. 설마. 잠깐만.
자연인 메타로 간 거예요?
잠깐만.
아, 창피해.
<laughs> 상상은 그다음 상상은 니네 마음대로. <laughs>
잠깐만.
아,
아, 진짜.
어떻게 해, 그러면 안 닦고 나올 순 없잖아. 어, 하여튼 어떤 식으로 닦았는지는 내가 비밀이지만 <laughs> 세면대가 하나 있잖아.
근데 어제 엄청 개운해 보셨는데? 형 그리고 손으로 치킨 뜯었잖아.
아니지, 그 전에 했지.
아,
그리고 화장실 나와서 나 바로 집에 갔잖아.
맞아 맞아.
찝찝해가지고 간 거야. <laughs> 뭐 하는 거야, 얘네? 솔로들끼리 사진 왜 이렇게 찍어주는 거야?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야지 여자친구 생길 수 있잖아요.
아, 그래, 노력하는 거 좋아.
예.
역시 교육의 효과.
피씨방에 나갑시다, 솔로.
두둥. 진짜 공연 끝나고 잘 쉬는 느낌이다, 야.
아.
밥을 반 공기밖에 안 먹었어요. 많이 못 먹을 것 같은데.
아, 여기
구십 년대 후반, 이천 년대 초반인 거 알지? 그때 내 육 년 후배 막 이런 애들이 처음 학교 입학해가지고 디아블로 투 한다고 막 와 진짜 신세대다 막 그러고 그랬었는데 음. 우리는 그거 했었지, 스타. 너희 놀라운 사실 알려줄까? 스타보다 한 게임 고스톱이 더 뒤에 나왔어. 한 게임 고스톱 처음 알았을 때 피씨방에서 이십사 시간 있었어. 너무 신기해가지고. 젊은 친구들 덕분에 오늘 재밌게 놀았어.
노력하시는 모습 보기 좋았어요.
<laughs> 미친놈.
그 진짜 오랜만에 이런 뭐라 해야 될까? 이렇게 피씨방에서 이렇게 진짜 오랜만에 놀아본 것 같아.
피씨방 진짜 오랜- 진짜 오랜만이야.
야, 진짜 어저께까지만 해도 긴장 빡 하고서는 공연하고 있었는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바이바이.
안녕.
안녕. 와, 근데 진짜 세긴 하다. 와, 향이 어마어마해. 사실 진짜 먹을 생각 일도 없었는데 또 이게 럭형님이 소주를 먹자고 하니까 이게 또 이런 경우가 또 흔치 않, 않잖아요.
아니 그렇긴 한데 아, 어제 좀 그렇게 먹지.